십사. 네흘류도프가 고모들 집에 들른 것은 전방으로 떠난 연대에 합류하러 가는 여로에 그들의 영지가 있는 데다 그들의 간절한 부탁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무엇보다 이번에 그 집에 들른 것은 카츄샤를 보기 위해서였다. 어쩌면 이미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고삐가 풀려버린 동물적인 인간이 속삭인 카츄샤를 향한 사악한 의도가 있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는 그저 너무도 좋았던 장소에 잠시 머물면서 다소 우스꽝스럽지만 사랑스럽고 선량하며 언제나 그가 알아차리지 못하게 사랑과 열광의, 사랑과 열광의 분위기로 감싸주던 고모들을 만나고 또 정말 기분 좋은 추억으로 남은 사랑스러운 카츄샤를 보고 싶었다. 그는 삼월 말 부활절을 앞둔 금요일에 도착했다. 얼음이 녹아서 진창이 된 길을 따라 폭우를 맞으며 오는 바람에 몸이 완전히 젖고 얼어붙을 지경이었지만 그 시절 스스로에 대해 늘 느끼던 대로 활기와 흥분에 휩싸인 상태였다. 그 집에 그녀가 아직 있을까? 벽돌 담장으로 둘러싸이고 지붕에서 쏟아져 내린 눈에 파묻힌 고풍스러운 지주주택의 낯익은 앞마당에 들어서며 그는 생각했다. 마차 방울 소리에 그녀가 현관 계단으로 달려나와 주기를 기대했지만 하녀방 현관 옆에는 마룻바닥에 물걸레질을 하는 중이었는지 아낙 둘이 치맛자락을 허리춤에 쑤시내은 채 맨발로 양동이를 들고 나와 있었다. 정문의 현관 계단에도 그녀는 없었다. 역시 청소를 하고 있었는지 앞치마를 두른 치온이라는 하인만 나왔다. 실크 드레스를 입고 실내모를 쓴 소피아 이바노브나가 현관홀로 나왔다. 이렇게 좋을 수가 네가 와주다니. 소피아 이바노브나가 그에게 입을 맞추며 말했다. 마셴카는 몸이 조금 좋지 않아 교회에서 지쳤거든. 우리는 성찬식에 참석했단다. 축하드려요. 음, 이, 그 당시는 이 정교회 습관상 성찬을 받은 사람에게 축하한다는 인사를 했답니다. 축하드려요, 소냐 고모. 네흘류도프는 소피아 이바노브나의 두 손에 입을 맞추며 말했다. 죄송해요. 저 때문에 고모까지 젖었네요. 네 방으로 가렴. 흠뻑 젖었구나. 어느새 코수염이. 카츄샤, 카츄샤. 드미트리에서 어서 커피를 내와. 지금 가요. 복도에서 기분 좋게 들리는 낯익은 목소리가 대답했다. 그러자 네흘류도프의 심장이 기쁨으로 두근거렸다. 여기 있었구나. 그리고 마치 먹구름 사이로 태양이 고개를 내미는 것 같았다. 네흘류도프는 치온과 함께 자신이 예전에 지내던 방으로 옷을 갈아입으러 갔다. 네흘류도프는 치온에게 카츄샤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었다. 무슨 일을 하지? 어떻게 지내? 결혼은 했나? 하지만 치온이 너무 정중한 데다 엄격해 보이기도 하고 또 자신이 직접 단지에 물을 부어주겠다고 아주 완강하게 고집을 부려서 네흘류도프는 카츄샤에 대해 묻지 못하고 그저 그의 손자들이며 형이 소유한 늙은 수말이며 집 지키는 개 폴칸에 대해서만 물었다. 지난해 광견병에 걸린 폴칸을 제외하고 모두 건강했다.
젖은 옷가지를 전부 벗어던지고 마른 옷으로 막 갈아입으려는 순간 네올류도프는 빠르게 다가오는 발소리를 들었다. 뒤이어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네올류도프는 발소리도 문 두드리는 소리도 누구의 것인지 알아차렸다. 그렇게 걷고 문을 두드리는 사람은 그녀뿐이었다. 그는 젖은 외투를 걸치고 문으로 다가갔다. 들어와요. 카츄샤. 그녀였다. 예전 그대로였다. 아니, 전보다 더 사랑스러워졌다. 살짝 사시인 순진한 검은 눈이 미소를 머금은 채 변함없이 올려다보았다. 그녀는 예전처럼 깨끗하고 하얀 앞치마를 두르고 있었다. 포장지를 막, 막 벗긴 향기로운 비무, 비누 한 개와 수건 두 장. 하나는 커다란 러시아식 수건이고 다른 하나는 부드럽고 푹신한 타월이었다. 그 두 장을 고모들로부터 받아왔다. 글자가 찍힌 새 비누와 수건, 그리고 그녀, 이 모든 게 똑같이 사람의 손을 타지 않아 깨끗하고 산뜻하고 기분 좋게 느껴졌다. 그녀의 사랑스럽고 단단한 붉은 입술은 예전에 보았을 때와 똑같이 억누를 수 없는 기쁨으로 주름져 있었다. 잘 오셨어요, 드미트리 이바노비치. 그녀가 겨우 입을 열었다. 그녀의 얼굴이 붉게 물들었다. 안녕, 안녕하세요. 그는 그녀와 어떤 식으로 이야기해야 할지, 반말을 써야 할지 존댓말을 써야 할지 몰랐다. 그 역시 그녀와 마찬가지로 얼굴이 붉어졌다. 건강한가요? 덕분에요. 고모님께서 당신이 좋아하는 장미향 비누를 보내주, 보내셨어요. 그녀는 탁자 위에 비누를, 안락의자 팔걸이에 수건을 놓으며 말했다. 나리에게는 나리의 것이 있어. 치온이 손님의 독립성을 옹호하면서 언제 뚜껑이 열린 네올류도프의 커다란 여행용 화장도구 케이스를 자랑스럽게 가르치며 말했다. 그 안에 작은 유리병, 브러쉬, 포마드, 향수 등 온갖 화장도구가 가득 들어있었다. 고모께 감사하다고 전해줘요. 아, 여기 오니 정말 좋군요. 네올류도프는 마음이 예전처럼 환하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며 말했다. 그녀는 이 말에 미소로만 답하고 방에서 나갔다. 언제나 네올류도프를 사랑하던 고모들이 이번에는 평소보다 한층 반갑게 그를 맞이했다. 드미트리가 부상을 입거나 전사할지도 모를 전장으로 떠난다. 이 사실이 고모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네올류도프는 고모들 집에 하룻밤만 묵으며 일정을 짰다. 하지만 카츄샤를 보고는 이틀 뒤인 부활절을 고모들 집에서 보내기로 하고 오데사에서 만나기로 한 친구이자 동료 샘보크에게 고모들 집에 들러, 들러달라고 전보를 보냈다. 카츄샤를 본 첫날부터 네올류도프는 그녀에게 예전의 감정을 느꼈다. 예전과 똑같이 지금도 카츄샤의 하얀 앞치마를 볼 때마다 설레고 그 발소리와 목소리와 웃음소리를 들을 때마다 기쁨을 느꼈다.
또 촉촉한 까치밥나무 열매 같은 검은 눈동자, 특히 미소 지을 때의 눈동자를 볼 때마다 감격했으며 무엇보다 자신과 마주칠 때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보면 당황했다. 그는 자신이 사랑에 빠진 것을 느꼈다. 하지만 그 사랑이 하나의 신비였고 자신이 사랑을 하고 있다는 것을 과감히 인정하지 못했던 시절, 사랑이란 한 번뿐이라고 믿었던 시절, 예전의 그 시절하고는 달랐다. 지금 그는 사랑에 빠졌으며 자신도 그 사실을 알고 기뻐했다. 또한 스스로에게 숨겼지만 사랑이 무엇인지 그 감정으로부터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렴풋하게 알았다. 누구나 그렇듯 네흘류도프의 내면에도 두 인간이 있었다. 하나는 다른 사람에게도 행복이 될 만한 것만을 자신의 행복으로 추구하는 정신적 인간이고, 또 하나는 자신을 위한 행복만 추구하며 이 행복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전 세계의 행복을 희생시킬 수 있는 동물적 인간이었다. 페테르부르크와 군생활이 네흘류도프 안에 불러일으킨 이 광적인 에고이즘 시기에는 이 동물적 인간이 그의 내면에서 군림하며 정신적 인간을 완전히 압살해버렸다. 하지만 카츄샤를 만나고 그 시절 그녀에 대한 감정을 새롭게 느끼면서 정신적 인간이 고개를 들고 권리를 주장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부활절까지 그 이틀 동안 네흘류도프 안에서는 자신도 자각하지 못한 내적인 싸움이 계속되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는 자신이 떠나야 하며 지금 고모집에 머물 이유가 없다는 것을 알았다. 여기서 어떤 좋은 결과도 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너무나 기쁘고 즐거워 그는 자신에게 이 사실을 말하지 않고 그대로 남았다. 부활절 전날인 토요일 저녁에 사제가 부사제와 하급 사제를 데리고 그들의 말대로라면 자정예배를 집전하기 위해 썰매를 타고 물웅덩이와 진창을 지나 교회에서 고모들 집까지 삼 베르스타를 간신히 왔다. 일 베르스타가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네흘류도프는 고모들하고 하인들과 함께 그 예배에 참석했으며 문가에 섰다가 향로를 가져다주는 카츄샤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다. 그 후에 사제와 고모들에게 부활절 인사를 하고는 잠자리에 들려 했다. 그런데 복도에서 마리아 이바노브나의 늙은 하녀인 마트로나 파블로브나가 카츄샤와 함께 클라치와 파사를 축성하러 교회 갈 채비를 하는 소리가 들렸다. 나도 가야지, 그는 생각했다. 교회까지의 길은 마차로도 썰매로도 갈 수 없었다. 그래서 고모들 집에서 자기 집인 양 지시를 내리던 네흘류도프는 형님의 말이라 불리는 승마용 수말에 안장을 얻도록 지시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드는 대신 착 달라붙는 승마용 바지에 눈부신 제복을 입고 외투를 걸친 후 살이 쪄서 동작이 둔해진 데다 쉴 새 없이 울부짖는 늙은 수말에 올라 어두움 속에서 물웅덩이와 눈밭을 헤치며 교회로 향했다.
열다섯 번째입니다. 그 후 평생 동안 그 자정예배는 네흘류도프에게 가장 찬란하고 강렬한 추억들 중 하나로 남았다. 교회 주위에 타오르는 동물들을 보고 귀를 쫑긋거리는 수말을 타고서 하얀 눈, 눈빛이 반사되어 군데군데만 환한 검은 어둠 속에 물웅덩이를 철벅거리며 교회 앞마당으로 들어섰을 때는 예배가 이미 시작된 후였다. 마리아 이바노브나의 조카를 알아본 농부들이 말에서 내릴 만한 마른 곳으로 안내한 뒤 고삐를 넘겨받아 말을 메어두고는 그는 교회 안으로, 그를 교회 안으로 데려갔다. 오른편에는 농부들이 있었다. 노인들은 집에서 지은 카프탄을 입고 나무 껍질 신발에 깨끗하고 하얀 각반을 찼다. 젊은 남자들은 나사로 지은 새 카프탄에 화려한 허리띠를 메고 부츠를 신었다. 왼쪽에는 붉은 실크 스카프를 머리에 쓰고 벨벳 민소매 재킷에 선분행 브라우스와 파란색, 녹색, 빨간색의 알록달록한 치마를 차려입고 징을 박은 못 낀 구두를 신은 아낙들이 있었다. 그 뒤에는 하얀 스카프를 쓰고 회색 카프탄에 손으로 뜬 고풍스러운 치마를 입고 단아나 새 나무 껍질 신발을 신은 소박한 노, 노파들이 섰다. 남자들과 여자, 여자들 사이에는 잘 차려입고 머리에 기름을 바른 아이들이 있었다. 농부들은 머리칼을 흔들어 매무새를 가다듬으면서 성호를 꺾고 고개를 조아렸다. 여자들, 특히 노파들은 흐려진 눈동자를 촛불이 놓인 이콘에 고정한 채 손가락을 집어들어 이마 위의 스카프와 양 어깨와 배를 누른 후 무언가를 중얼거리면서 선채로 몸을 숙이거나 무릎을 꿇었다. 아이들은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을 때면 어른들을 흉내내며 열심히 기도했다. 황금 나선이 장식된 커다란 초들을 에워싼 촛불들로 황금빛 벽 제단이 환하게 빛났다. 산들리에에 초들이 꽂혀있고 성가대석으로부터 울부짖는 듯한 베이스 음색과 소년들의 가느다란 소프라노 음색이 어우러진 자원 성가대의 매우 즐거운 곡조가 들려왔다. 네흘류도프는 앞쪽으로 나아갔다. 중앙에 그 지역 귀족들이 서 있었다. 아내와 세일러복을 입은 아들과 함께 온 지주, 경찰서장, 전신기사, 펠트를 덧댄 부츠를 신은 상인, 메달을 단 촌장, 그리고 설교대 오른쪽으로 지주 부인의 뒤편에 아롱거리는 보라색 드레스에 테두리를 댄 흰 쇼를 걸친 마티로나 파블로브나와 허리에 주름을 잡은 하얀 드레스에 하늘색 허리띠를 두르고 검은 머리에 빨간 리본을 단 카츄샤가 있었다. 모든 것이 축제답게 엄숙하고 즐겁고 아름다웠다. 금빛 십자가를 수놓은 밝은 은색 법의를 입은 사제들, 부제, 은색이며 금색이며 축일에 입는 제복을 입은 하급 사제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성장 성장을 한 자원 성가대원들, 춤곡처럼 들리는 축일 찬송가의 즐거운 선율, 꽃으로 장식한 세 갈래 촛대를 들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말을 계속 소리 높여 되풀이하면서 사람들을 연이어 축복하는 사제들. 모든 것이 아름다웠지만 하얀 드레스에 하, 하늘색 허리띠를 메고 검은 머리에 빨간 리본을 달고서 기쁨으로 눈동자를 빛내는 카츄샤가 가장 아름다웠다. 네흘류도프는 그녀가 뒤를 돌아보지 않고도 그를 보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그 옆을 지나쳐 가까이 지나쳐 제단으로 향할 때 알아차렸다. 딱히 할 말은 없었지만 그는 궁리 끝에 그녀를 지나치며 말했다. 고모가 이 부 오전 예배 후에 정진을 마치는 첫 아침 식사를 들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를 바라볼 때면 언제나 그렇듯 젊은 피가 사랑스러운 얼굴에 가득 차올랐고 웃음과 기쁨이 어린 검은 눈동자가 순진하게 올려다보며 네흘류도프에게 머물렀다. 알아요. 그녀가 생긋 웃으며 말했다. 그때 하급 사제가 구리로 만든 커피 주전자를 들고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나아가다가 그녀를 보지 못해 옆을 지나치며 법이 자락으로 살짝 쳤다. 네흘류도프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그를 피해 지나가려다 카츄샤를 건드린 모양이었다. 네흘류도프는 깜짝 놀랐다. 어떻게 그가, 그 하급 사제가 그것을 모른단 말인가. 여기 그리고 온 세상의 모든 것이 오로지 카츄샤를 위해서 존재한다. 세상의 모든 것을 무시해도 되지만 그녀만은 안 된다. 그녀는 모든 것의 중심이기 때문이다. 벽 제단의 황금이 반짝이고 샹들리에와, 샹들리에와 촛대에 꽂힌 모든 초들이 환하게 타오르는 것도 그녀를 위해서고 주님께서 부활하셨다, 백성들아 기뻐하라 라는 이 즐거운 곡조도 그녀를 위한 것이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은 전부 그녀를 위한 것이었다. 그가 보기에 카츄샤도 이 모든 것이 자기를 위한 것임을 아는 듯 했다. 주름 잡힌 하얀 드레스를 입은 날씬한 모습과 기쁨에 몰두하는 얼굴을 보았을 때 네흘류도프는 그렇게 느꼈다. 그 표정에서 그는 자기 마음속에서 노래하는 그것이 그녀의 마음속에서도 노래하고 있음을 보았다. 오전 예배의 일 부와 이 부 사이에 네흘류도프는 교회를 나섰다. 사람들이 길을 터주며 고개를 조아렸다. 어떤 사람은 그를 알았고 어떤 사람은 저분은 누구야 하고 물었다. 그는 입구에서 걸음을 멈추었다. 거지들이 그를 둘러쌌다. 그는 지갑에 든 잔돈을 나눠주고 현관 계단을 내려갔다. 어느새 주위를 알아볼 만큼 날이 밝았지만 해는 아직 뜨지 않았다. 사람들은 교회 주위의 묘지에 제각기 자리를 잡고 앉았다. 카츄샤는 계속 교회에 머물렀고 네올류도프는 그녀를 기다리며 서 있었다. 사람들이 계속해서 밖으로 나오고 있었다. 그들은 부처 뒤축에 박은 징으로 포석을 울리며 계단을 내려와 교회 앞마당과 묘지로 뿔뿔이 흩어졌다. 마리아 이바노브나의 과자를 만드는 나이가 아주 많은 노인이 목을 부들부들 떨며 네올류도프를 불러세우고 부활절 인사를 했다. 실크 스카프 밑으로 주름진 목을 드러낸 늙은 아내는 손수건 아래에서 샤프란으로 물들인 노란 달걀을 꺼내 그에게 주었다. 그때 새로 지은 긴 겉옷에 녹색 허리띠를 두른 젊고 건강한 농부가 미소띤 얼굴로 다가왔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가 눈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그리고 네올류도프 쪽으로 다가와 농부 특유의 기분 좋은 냄새를 확 풍기더니 구불구불한 턱수염으로 그를 간지리면서 단단하고 싱그러운 입술로 네올류도프의 입술 한가운데에 세 번 입을 맞추었다. 음, 이런 풍습이 있답니다. 네올류도프가 농부와 입을 맞추고 암갈색 달걀을 받고 있을 때 마트로나 파블로브나의 아롱거리는 드레스와 빨간 리본을 단 사랑스러운 검은 머리가 보였다. 카츄샤는 앞에서 걸어가는 사람들의 머리 너머로 금방 그를 알아보았고 그는 그녀의 얼굴이 얼마나 환하게 빛나는지 보았다. 그녀와 마트로나 파블로브나는 입구로 나와 걸음을 멈추고 거지들에게 적선을 베풀었다. 코가 있어야 할 자리에 상처가 아물어 빨간 딱지가 앉은 거지가 카츄샤에게 다가갔다. 그녀는 손수건에서 무언가를 꺼내 그에게 건넨 후 가까이 다가가 조금도 거리끼는 기색 없이 오히려 여전히 즐겁게 눈을 빈대면서 세 번 입을 맞추었다. 그리고 거지와 입을 맞추는 동안 네올류도프의 시선과 눈이 마주쳤다. 마치 이래도 되죠? 하고 묻는 듯 했다. 그럼 그럼 카츄샤 다 괜찮아. 모든 게 아주 좋아. 사랑해. 두 사람이 입구에서 내려오자 그가 그녀에게 다가갔다. 그는 부활절 인사를 하고 싶다기보다 그저 그녀 옆에 더 가까이 있고 싶을 뿐이다. 싶었을 뿐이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어요. 마루니아 파블로브나가 방그레 웃는 얼굴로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마치 오늘은 모두가 평등하다고 말하는 듯한 어조였다. 그리고는 쥐처럼 돌돌만 손수건으로 입을 닦더니 그에게 입술을 내밀었다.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네올류도프가 입을 맞추며 대답했다. 그는 카츄샤를 돌아보았다. 그녀는 빨갛게 물든 얼굴로 곧 그에게 다가왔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어요. 드미트리 이바노비치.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그가 말했다. 그들은 두 번 입을 맞추었다. 두 사람은 한 번 더 할 필요가 있을지 생각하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한다고 결심한 듯 세 번째로 입을 맞추고는 미소를 지었다. 사제에게는 가지 않습니까? 네올류도프가 물었다. 아니요, 우리는 여기에 잠시 앉아 있을 거예요. 드미트리 이바노비치. 카츄샤가 말했다.
마치 즐거운 수고를, 하, 수고를 하고 난 것처럼 가슴으로 크게 숨을 내쉬면서 살짝 사시인 온순하고 순수하고 사랑 가득한 눈으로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다. 남자와 여자의 사랑에는 언제나 그 사랑의 정점에 이르는 그 안에 의식도 이성도 심지어 관능도 전혀 없는 순간이 있다. 부활절의 그 밤이 네흘류도프에게는 그런 순간이었다. 지금 카츄샤를 떠올렸을 때 그녀를 만난 모든 상황들 중 그 순간이 다른 모든 것을 뒤덮어버렸다. 검고 매끄럽고 반짝이는 작은 머리, 날씬한 몸매와 작은 가슴을 순결하게 감싼 주름 잡힌 하얀 드레스, 그 발그레한 홍조, 밤을 지새운 탓에 살짝 사시가 된 그 다정하고 반짝이는 검은 눈동자, 그리고 그녀의 존재 자체에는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다. 그를 향할 뿐 아니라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향한 좋은 것뿐 아니라 그녀가 입을 맞춘 거지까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향한 때묻지 않은 순수한 사랑이었다. 그는 그녀 안에 이런 사랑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 밤과 그 아침도 그도 자기 안에서 그것을 자각했고 그 사랑 안에서 자신이 그녀와 하나가 되었음을 자각했기 때문이다. 아, 모두 그 모든 것이 그 밤에 다다른 감정에서 그대로 멈췄더라면, 그래, 그 모든 끔찍한 일은 부활절의 그 밤 이후에 벌어졌어. 그는 지금 배심원실의 창가에 앉아 생각에 잠겨 있었다. 열여섯 번째, 교회에서 돌아온 네울류도프는 고모들과 함께 정진을 마치는 첫 식사를 한 후 연대에서 뵌 습관대로 원기를 북돋기 위해 보드카와 포도주를 마시고는 방에 가서 옷을 입은 채로 곧 잠이 들었다. 그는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눈을 떴다. 그녀의 노크 소리를 알아차리고는 눈을 비비고 기지개를 켜면서 일어났다. 카츄샤, 들어와. 그가 일어서며 말했다. 그녀가 문을 살짝 열었다. 식사를 하라고 부르세요. 그녀가 말했다. 그녀는 여전히 하얀 드레스 차림이었지만 머리에 리본은 달지 않았다. 그의 눈을 바라보면서 마치 무슨 대단히 기쁜 소식을 알리기라도 하는 양 환한 표정을 지었다. 금방 갈게. 그는 머리를 빗기 위해 빗을 잡으며 대답했다. 그녀는 공연히 꾸물거리며 잠시 서 있었다. 그것을 눈치챈 그는 빗을 내던지고 그녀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그녀가 획 돌아서서 평소처럼 경쾌하고 빠른 걸음으로 줄무늬 깔개가 깔린 복도를 따라가 버렸다. 이런 난 바보야. 네흘류도프가 혼자서 속으로 말했다. 왜 잡지 않았을까? 그리고 달려나가 복도에서 그녀를 따라잡았다. 그녀에게서 무엇을 원하는지 그 자신도 몰랐다. 하지만 어쩐지 그녀가 방에 들어왔을 때 자신이 이런 상황에서 누구나 하는 무언가를 해야 했는데 하지 않은 것 같았다. 카츄샤, 잠깐 기다려. 그가 말했다. 그녀가 천천히 걸음을 멈추며 돌아보았다. 왜 그러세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그러고는 자신을 억누르고 이런 경우 자기 입장에 놓인 모든 사람들이 대체로 어떻게 하는지 떠올리며 카츄샤의 허리를 끌어안았다.
그녀는 가만히 서서 그의 눈을 쳐다보았다. 안 돼요, 드미트리 이바노비치, 안 돼요. 눈물이 글썽이도록 얼굴이 붉어진 그녀가 자기를 끌어안은 팔을 다부지고 단단한 팔로 떼어냈다. 네흘류도프는 그녀를 놓아주었다. 이런 순간 의색하고 수치스러운 기분이 들었을 뿐 아니라 자신이 혐오스럽게 느껴졌다. 그는 자신을 믿어야 했다. 믿었어야 했다. 그러나 그 의색함과 수치심이 밖으로 나오려는 자기 마음속이 가장 선한 감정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오히려 이것이 자신의 어리석음을 말해준다고 모두가 하는 대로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는 다시 그녀를 쫓아가 또 끌어안고 목에 입을 맞추었다. 그 입맞춤은 이전에 라일락 떨기나무 뒤에서 무심결에 하고 오늘 아침 교회에서 한 그 두 번의 입맞춤과 전혀 달랐다. 무서운 입맞춤이었고 그녀도 그것을 느꼈다. 왜 이러세요? 그녀는 그가 더없이 소중한 무언가를 돌이킬 수 없이 부수어 버렸다고 말하는 듯한 목소리로 외치고는 그를 피해 빠르게 도망쳤다. 그는 식당으로 갔다. 잘 차려입은 고모들, 의사, 인근에 사는 귀부인이 자쿠스카가 차려진 탁자 옆에 서 있었다. 자쿠스카는 러시아적 정찬에서 식욕을 돋구기 위해 가장 먼저 내놓은 전채 요리, 캐비어나 청어절임, 야채 샐러드 등이랍니다. 자쿠스카가 차려진 탁자 옆에 서 있었다. 모든 것이 평소와 다를 바 없었지만 네흘류도프의 마음속에는 폭풍이 일고 있었다. 그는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른 채 엉뚱한 대답을 했고 복도에서 카츄사를 쫓아갔을 때 그 마지막 입맞춤의 감촉을 떠올리며 카츄사에 대해서만 생각했다. 다른 생각은 전혀 할 수 없었다. 그녀가 들어왔을 때 그는 보지 않고도 온몸으로 그녀의 존재를 느꼈고 그녀를 보지 않기 위해 자신을 억눌러야만 했다. 식사를 마친 후 그는 곧바로 방에 가서 강렬한 흥분에 사로잡힌 채 집안에서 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녀의 발소리를 기대하면서 한참 동안 방안을 서성거렸다. 그의 내면에 살고 있는 동물적 인간이 이 순간 고개를 쳐들었을 뿐 아니라 처음 도착했을 때, 아니 오늘 아침 교회에 있을 때만 해도 그를 지탱하던 정신적 인간을 짓밟아버렸다. 이제 그 무시무시한 동물적 인간만이 그의 마음을 지배했다. 그는 계속 동정을 살폈지만 그날은 한 번도 그녀와 단둘이 만나지 못했다. 그녀가 그를 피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저녁 무렵 그녀는 그의 방과 나란히 붙은 방에 가야 할 상황이 생겼다. 의사가 묵고 가기로 해서 카츄샤가 손님을 위해 잠자리를 준비해야 했다. 그녀의 발소리를 들은 네흘류도프는 범죄를 저지르는 것처럼 숨을 참고 소리주고 걸으면서 그녀를 뒤따라갔다.
깨끗한 베개 속에 두 손을 넣어 베개 귀퉁이를 잡고서 그녀가 그를 돌아보며 미소 지었다. 그러나 예전처럼 즐겁고 기쁜 미소가 아니라 겁에 질린 가련한 미소였다. 그 미소는 당신이 하고 있는 행동은 나쁜 짓이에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다. 잠시 그는 그 자리에 서 있었다. 그때만 해도 아직 싸움이, 싸움의 여지가 남아있었다. 약하게 내도 그녀를 향한 진실된 사랑의 목소리가 여전히 들렸다. 그 목소리는 그녀에 대해, 그녀의 감정에 대해, 그녀의 삶에 대해 말하고 있었다. 그러나 또 다른 목소리가 말했다. 정신 차려. 자신의 쾌락을, 자신의 행복을 놓치고 있잖아. 그리고 두 번째 목소리가 첫 번째 목소리를 압도했다. 그는 과감히 그녀에게로 다가갔다. 억누를 수 없는 무시무시한 동물적 감정이 그를 지배했다. 네올류도프는 그녀를 품에서 놓아주지 않고 침대에 앉혔다. 그리고 무언가 아직 더 해야 한다고 느끼면서 옆에 나란히 앉았다. <clears throat> 드미토리 이바노비치, 제발 놔주세요. 그녀가 애처로운 목소리로 말했다. 마트로나 파블로브나가 와요. 그녀가 그를 뿌리치며 소리쳤다. 정말로 누군가 문을 향해 걸어오고 있었다. 그럼 내가 밤에 네 방으로 갈게. 네올류도프가 말했다. 혼자 쓰지? 뭐라고요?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입으로만 그렇게 말할 뿐 그녀의 동요하고 당황하는 존재는 다른 말을 하고 있었다. 문 쪽으로 걸어온 사람은 정말 마트로나 파블로브나였다. 손에 이불을 들고 들어왔다가 네올류도프를 비난하듯 쳐다보고는 카츄샤에게 엉뚱한 이불을 가져갔다며 화를 냈다. 네올류도프는 말없이 방에서 나왔다. 심지어 부끄럽지도 않았다. 그는 마트로나 파블로브나의 표정에서 그녀가 그를 비난하고 있으며 그 비난이 옳다는 것을 알았다. 자기가 하고 있는 짓이 악하다는 것도 알았다. 하지만 그녀를 향한 이전의 참된 사랑으로부터 해방된 동물적 감정이 그를 지배했고 다른 어떤 것도 인정하지 않으며 홀로 군림했다. 그는 지금 감정을 만족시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았으며 그럴 수단을 찾았다. 저녁 내내 그는 제정신이 아니었다. 고모들 방에 들어갔다가 자기 방에 들어갔다가 다시 현관 계단으로 나왔다가 하면서 혼자 있는 그녀를 만난, 만날 방법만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는 그를 피했고 마트로나 파블로브나가 그녀를 시야에서 놓치지 않으려 애썼다.